그 말은 놈이 괴물이든 인간이든 꿈에서 봤던 피와 오줌이 섞인 물살이든 가장 효과적인 모습을 취할 수 있게 내가 풀어줬다는 소리였다. 그러니 더 이상 우리 병원을 안식처로서 의지할 필요가 없었다. 그때나 지금이나 여기까지가 내가 생각하는 놈의 탈출 이유이다. 아쉽게도 사실 여부를 증명할 방법은 없을 것 같다. 그러니 앞으로도 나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살게 될 것이다. 영원히. 에필로그. 그 후에는 어떻게 되었냐고? 글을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고 그동안 내가 세상에 저지른 실수를 만회해보려고 어떤 노력을 기울여 왔는지 알려주고 싶다. 조슬린은 폭행 사건으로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입었다. 이틀 정도 병원에서 보낸 뒤 집으로 돌아와 추가 회복기도 가졌지만 결국 급격한 우울증에 빠지고 말았다. 그녀가 박사학위를 마칠 마음이 없다며 고집을 부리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내 앞에서 자신의 컴퓨터와 백업 디스크들을 박살냈을 때 나는 그녀에게 그곳을 떠나자고 했다. 그녀와 나는 우리만의 탈출구가 필요했다. 그렇게 조슬린은 박사 과정을 포기했고 나는 개인 병원을 차리기로 했다. 의과대학과 레지던트 시절 인연을 맺었던 사람들이 우리가 삶의 터전을 옮길 수 있게 도와주었다. 원래 살던 지역을 떠난 건 맞지만 어디에 정착했는지는 밝히고 싶지 않다. 트라우마는 사람을 변화시킨다. 우리는 결코 사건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었지만 변함없이 사랑했고 1년 반 정도 지나 결혼했다. 우리 가슴속에 새겨진 상처는 그대로 남아있고 조슬린은 여전히 우울증과 싸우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녀는 내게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려 노력하지만 전과 달리 집안에 틀어박혀 있는 걸 좋아하고 친구를 사귀는데도 관심이 없다. 그러면서 자기에게는 나만 있으면 된다고 말한다. 아직까지도 날마다 우리는 서로를 새롭게 알아가는 중이다. 나로서는 매번 좀 더 의미 있는 일로 세상에 기여할 필요가 있었다. 어쩌면 조슬린처럼 부유한 가정에서 곱게 자라지 않은 탓일 수도 있고 이 이야기에서 내 몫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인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평생 속죄하는 삶을 살아갈 생각이다. 이를 위해 나는 내 생애 최악의 환자로부터 얻은 지식을 최대한 활용해 편집증적 망상이나 공포증을 겪는 어린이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개인 병원을 열었다.
우리 병원을 찾는 아이들 중에는 지극히 일반적인 환자가 있는 반면 부모가 유산한 딸의 혼령이 자신에게 붙어 있다고 생각해 감응성 정신병에 걸려온 남자애도 있었다. 간혹 조처럼 괴물이 잠을 자게 놔두지 않는다고 말하는 아이들도 있다. 괴물이 벽에서 나온다 하기도 하고 옷장이나 침대에서 나온다고 말하는 아이도 있다. 하지만 어디서 나오든 괴물은 항상 아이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존재다. 다만 가끔 나조차도 밤잠을 설치게 하는 경우가 있다. 몇몇 괴물들은 아이들을 못살게 굴면서 자신이 괴물로 변한 아이일 뿐이며 똑같은 사람이니 자유롭게 해달라고 부탁한다. 어떤 때는 그런 애들이 정말 나한테 도움을 청하러 온 건지 진짜 아이인지도 불확실하다. 어쩌면 조와 비슷한 괴물들이 그들의 정체가 무엇이고 막을 방법을 알고 있을 유일한 사람에게 고소하다는 듯 자신들의 소행을 과시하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때로는 겁먹은 아이의 순진한 듯한 눈 뒤에서 나를 보며 비웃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아이들이 내게 와 밤마다 공포에 떠는 사연을 말하는 까닭이 뭐든 그런 절박하고 무방비 상태인 철부지들과 가족들이야말로 내가 의학에 몸담고 도우려는 사람들이다. 다른 의사와 달리 나는 무엇을 잃을 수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어쩌면 나도 망상에 사로잡힌 건지 모르지만 놈이 했던 말을 똑똑히 기억한다. 나 같은 것은 먹이가 될 기회가 없었다라며 놈이 얼마나 우쭐했는지 떠올려 보면 함축된 의미에 몸서리가 쳐진다. 그 뜻이 무엇인지 잘 아니까. 지금까지 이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다. 오직 조슬린만이 내 말을 전부 믿어주었다. 그녀는 내가 이 이야기를 믿어줄 만한 사람들에게 털어놓기를 몹시 바라왔고 어찌나 끈질기던지 가끔은 마치 이 이야기를 알리는 데에 굶주린 사람처럼 느껴졌다. 한 번 좌절을 겪었던 나는 최근까지 매번 싫다고만 했다. 하지만 불과 몇 달 전 조슬린이 아이를 가졌다. 그녀는 한 번 더 이 이야기를 게시하기를 부탁하며 기막힌 이유를 갖다 댔다. 당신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기억하면 좋겠어요, 파커. 그런 일들을 당하고도 당신과 함께 있어 이렇게 행복하다는 것도요. 당신은 잘 모를 거예요. 하지만 본인이 좋은 사람인지 모르면 어떻게 우리 애들한테 좋은 아빠가 될 거라고 자신할 수 있겠어요? 혹시 알아요? 이 이야기를 털어놓으면 자신을 용서할 수 있을지요. 진실은 언젠가 밝혀져요. 그때까지 우린 우리가 믿는 진실에 대해 계속해서 이야기해야 해요.
조슬린의 말을 들으며 나는 힘든 시련 이후 그녀가 짓게 된 비뚜름한 미소 뒤로 내가 예전에 사랑에 빠졌던 그 여인의 모습을 언뜻 보았다. 순간적으로 그 여인을 알아본 나는 더 이상 그녀의 청을 거절할 수 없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자판을 두드리며 여러분이 내 이야기를 믿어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아니, 솔직히 이제는 믿지 않아도 괜찮다. 나 자신도 이 이야기를 믿고 있는 건지 아니면 심각한 정신병을 잠시 앓았던 건지 잘 모르겠으니까. 하지만 여러분이 만약 부모나 정신과 의사이고 누군가 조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나는 의사로서 그리고 보편적 인간성을 지닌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경고해야 할 것 같다. 무슨 일이 있어도 괴물을 본다는 아이에게 너의 상상일 뿐이라고 말하지 마라. 지금까지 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사실이라면 여러분이 아이의 무덤을 파는 걸지도 모르니까. 그동안 읽어줘서 고맙다. 파커.